어, 캐릭터가 있는데? 뭐 전에 했었나? 그냥 새로 만들게요. 머리가 다 이상한데? 아, 이상한 거밖에 없다. 그냥 이렇게 할게요. 와, 너무 잔인하게 패는데? 근데 타격감이 좋다. 막 날려버리네? 이거 시점 마우스로만 바꿔지나? 좀 돌리기 힘든 것 같은데? 근접하려면 컨트롤 잘해야 되나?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? 별로다. 패스. 뭐야, 물 쏘는 거야? 뭐 다른 것도 막 쏘네? 음, 패스. 어, 여기서 선택하는 거 아니었어? 어, 나오다. 뭐야, 환생하려고? 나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? 뭐가 많아졌는데? 그래도 다 별로다. 왜 이런 거밖에 없지?
다 어디 쓰는 건지 모르겠네요. 자, 마비노기 맛만 한번 봤고요. 다음에 또 해보던가 할게요. 유바.